능지형, 죄인을 뼈와 살을 발라내어 사람을 죽이는 형벌으로 말 그대로 사람을 산채로 회를 뜨며 죽이는 형벌이다. 능지형은 고대 중국에서부터 청나라 대까지 걸쳐 시행되었다. 죄인이 저항하면서 살을 포뜨기 힘든 상황이 발생하는 것을 막기 위해 아편을 먹여서 정신이 멍한 상태로 만들어 놓았다. 다음은 혀를 깨물지 못하게 나무공 같은 것을 입에 물린 채로 기둥에 묶어놓았다. 이후 작은 칼로 죄인의 살을 최대한 작게 계속해서 포를 떠서 살점을 잘라냈다. 집행 과정에서 지켜져야 할 두 가지 사항이 있었는데, 우선 형이 집행되는 동안 사형수가 최대한 오래 살아있어야 했으며 최대한 많은 횟수로 살을 발라내야 했다. 능지형은 속칭으로 살천도라고 불렸는데 1000번 칼질하여 죽인다는 뜻에서 이런 이름이 붙었으며 명나라의 죄인 유근의 경우 6000번까지 난도질을 가해진 기록이 있다. 사형 방법 중에서 가장 잔인하고 고통스러운 방법이었기 때문에 국가반역 등의 1급 중죄인에게 실시했던 형벌이다. 요참형, 죄인의 허리를 잘라내어 죽이는 형벌이다. 죄인을 눕힌 이후 작두로 허리를 잘라내었다. 사람의 목을 잘라내는 참수형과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 있으나 사람의 장기는 대부분이 상반신에 있기 때문에 형의 집행 이후에도 상당한 시간이 지나야 죄인의 숨이 끊어졌다고 한다. 중국 명나라 때의 기록에 따르면 요참형에 처해진 죄수가 허리가 끊어진 이후에도 숨이 붙어있어 자신의 피를 통해 저주하는 글자를 12자나 써내린 후에 숨이 끊어졌다고 한다. 거열형, 사람의 사지를 찢어 죽이는 형벌이다. 죄인의 목과 팔다리를 밧줄에 묶어 소나 말을 반대 방향으로 달리게 하여 죄인을 찢어 죽였다. 고대 중국 진나라의 재상인 상항이 개발했다고 하며 야속하게도 이 벌을 고안해낸 상항은 그대로 자신이 이 형벌을 통해 처벌을 당했다고 전해진다. 팽형, 죄인을 뜨거운 물에 삶아 죽이는 형벌이다. 살아있는 죄인을 물이나 기름이 있는 가마솥에 집어넣고 뚜껑을 닫아 서서히 끓이거나 물이 뜨겁게 끓고 있는 상태에서 강제로 밀어넣어 죽여버렸다. 죄인에게 서서히 오랜 시간 고통이 느껴졌던 형벌이며 중국의 춘추전국 시대나 진말 한초의 혼란기 때까지만 해도 상당히 흔하게 사용되었는지 많은 기록이 남아있다고 한다. 포락지형, 기름칠을 한 구리기둥을 뜨거운 숯불 위에 걸쳐놓고 죄인을 그 위로 건너가게 했던 형벌이다. 기둥 위에서 발이 미끄러지면 그대로 불 속에 떨어져 타 죽게 되는 형벌이며 중국 상나라의 마지막 왕인 주왕의 애첩이었던 달기에 의해 고안된 형벌이라고 한다. 주왕과 달기는 포락을 통해 사람이 불에 타 죽는 모습을 보고 서로 박장대소하며 즐거워했다고 전해진다. 활매형, 죄인들을 산채로 땅에 파묻어 버리는 형벌이다. 사람을 그대로 파묻어 버리거나 머리만 남겨놓고 묻은 후 고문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행해졌다. 진나라 말기의 군인이었던 중국의 항우가 자주 행했다고 하며 무려 20만 명이나 되는 진나라 병사 포로들을 그대로 파묻어 생매장시켰다는 기록이 있다.